안녕하세요. 에스더 정 부동산 미셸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베어스 베스트 에딘버그 주택단지의 새 집입니다. 이곳은 이십사 시간 경비원이 상주하는 gated community고요. ten thousand square feet 규모의 클럽하우스, 세 개의 수영장, 여섯 개의 테니스 코트 등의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잭 니클라우스가 설계한 명품 골프 코스로도 유명한 베어스 베스트 에딘버그 단지 새 집입니다. 함께 보시죠. 베어스 베스트 에딘버그 단지의 가장 큰 장점은 주변 자연 경관이 정말 아름답습니다. 영상에 이 모든 아름다운 자연 풍광을 담아내지 못하는 게 정말 아쉽네요. 자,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시작부터 고급스러운 원목으로 마감된 double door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시원하게 탁 트인 웅장한 two story foyer 양옆으로는 dining room과 서재가 있습니다. 개방형 컨셉의 고급스러운 벽난로와 채광이 가득한 great room, 모던한 디자인의 주방 공간은 가족 및 친구들과 함께 휴식을 취하거나 즐기기에 완벽한 공간입니다. 대형 island가 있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주방입니다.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는 다양한 캐비넷과 서랍이 있어 깔끔하게 수납이 가능하고 또한 부엌 뒤편에 있는 scullery, 즉 보조 부엌을 이용해서 주방을 좀 더 깔끔하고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
Mudroom과 세 대의 차를 주차할 수 있는 side entry 차고입니다. 차고 역시 채광이 좋습니다. 자, 이제 deck을 보실까요? 앞서 말씀드린 자연의 경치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곳입니다. 멀리까지 펼쳐지는 숲과 하늘을 배경으로 편안하게 자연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Guest room은 closet과 bathroom이 완비되어 있어 가족 단위 게스트가 지내기에도 불편함이 없는 완벽한 구조입니다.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면 우선 환하고 넓게 탁 트인 전망의 로프트가 있습니다. 이 층에는 master bedroom을 포함해 네 개의 bedroom이 있고 각각의 bedroom마다 별도의 closet 및 bathroom이 있습니다. 이제 master bedroom을 구경해 보실까요? 이 집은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블라인드로 가릴 필요가 없습니다. 눈을 돌리면 나만의 숲과 하늘이 펼쳐지네요. Master bedroom에는 여러 큰 창문들 덕에 자연 채광이 풍부하고 별도의 sitting area까지 갖추어져 있습니다. Sitting area 가까이 있는 창문에서 멀리까지 볼 수 있는 자연 풍경은 하루의 지친 마음에 무한한 여유를 주는 듯합니다.
멋진 barn door를 열고 들어가면 모던하고 럭셔리한 master bathroom이 있습니다. 욕실 한쪽 벽면에 큰 창문이 있어 자연 채광이 풍부하게 들어오고 넓은 공간에 욕조와 샤워 부스를 분리하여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합니다. 이제 basement로 내려가겠습니다. Basement에는 뒷마당으로 이어지는 또 하나의 커다란 deck이 있습니다. 뒷마당으로 나가면 탁 트인 넓은 자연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. 따뜻한 햇살을 받으며 책을 읽거나 가족과 함께 바베큐 파티를 즐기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오늘 보여드린 집 어떠셨어요? 오늘 보여드린 집이 관심 있으시다면 언제든 에스더 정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에스더 정 부동산 그룹은 항상 고객님의 삶에 가치를 더하는 일을 합니다. 오늘도 저희 에스더 정 부동산 그룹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